안녕하세요. 녹산뉴스입니다. 감사하는 한 주 보내셨나요? 3월 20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함인데요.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바로 알고 믿으며 믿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이민우 기자가 전합니다.
사람은 살아갈 동안 식사를 통해 우리 신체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야 됩니다. 공급된 영양소는 신진대사를 통해 에너지로 전환되며 이를 통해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영적으로 생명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리스도의 말씀이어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는 그냥 아주 듣기를 속히 하고 말씀을 자꾸만 들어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자꾸만 생기는 거예요. 예?
사람은 보통 하루 3끼를 먹으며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기 위해서도 지속적인 말씀 묵상이 필요합니다. 본 교회에서는 주일 예배 외에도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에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시간은 1부 오전 11시, 2부 오후 3시, 3부 저녁 8시 30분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알고 믿기를 기대합니다. 녹산뉴스 이민우입니다.
현재 강북구에서는 환경오염을 방지하기 위한 폐금속 자원 재활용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희귀금속을 추출하고 재활용하여 자원 회수율을 높이고 오염을 방지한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폐휴대폰 처리 시 구에서 운영한 창구를 활용할 경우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피해를 방지할 수 있고 선별된 금속 자원도 수익금 형태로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본 교회에서도 도봉구청의 요청으로 1층 사무실 앞에 폐휴대폰과 폐건전지 수거함을 마련했는데요. 지역 수거함이나 핸드폰 수거 택배 발송 이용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 본 교회에 마련된 수거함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강북구에서는 2019년부터 무상수거 서비스도 실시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소형 가전제품의 경우에는 주민이 직접 배출하고 높이 1m 이상 대형 제품의 경우에는 수거 인력이 직접 가정으로 방문하여 무상으로 배출을 돕는다는 내용입니다.
수거할 품목이 5개 이상인 경우에도 방문 수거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콜센터나 인터넷 홈페이지, 카카오톡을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냉장고의 냉각기나 TV 액정 등 원형이 훼손된 제품은 수거하지 않으며 동주민센터 또는 강북구청 홈페이지를 활용해 대형 폐기물로 등록해야 합니다. 본 교회에 마련된 수거함은 도봉구청에서 정기적으로 수거하여 안전한 재활용 사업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오늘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말씀을 통해 감사의 이유를 찾고 평안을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